안녕하세요, 정이지입니다. 오늘은 오이초무침을 만들 거예요. 레시피가 정말 간단하기 때문에 바로 시작할게요. 오이를 준비를 할게요. 오이는 한 개를 사용을 합니다. 우선 오이의 꼭다리 부분을 잘라내 줄게요. 오이의 꼭다리 부분을 잘라내 주셨으면 오이를 얇게 썰어 줄게요. 우선 반을 잘라서 그냥 오이를 얇게 썰어 줄게요. 두께는 각자 취향에 맞는 두께로 썰어 주시면 됩니다. 이제 다 썰어졌네요. 썰어진 오이는 믹싱볼로 옮겨 담을게요. 썰어진 오이를 믹싱볼로 옮겨줬어요. 오이를 소금에 절이기 위해서 소금을 뿌려줄게요. 소금은 구운 소금을 준비를 했고 일 티스푼을 뿌려줄게요. 소금을 뿌렸으면 모든 소금이 오이에 잘 묻힐 수 있게끔 잘 버무려 줄게요. 다 버무려 졌으면 십 분 동안 오이를 소금에 절여 줄게요. 오이를 소금에 절이는 동안 양념장을 만들어 줄게요. 마늘을 준비를 할게요. 마늘은 세 개를 사용을 합니다. 마늘은 그냥 다져 줄게요. 이제 다 다져졌네요. 다져진 마늘은 접시로 옮겨 담을게요. 대파를 준비를 할게요. 대파는 조금만 사용을 할 거예요. 우선 대파를 반으로 갈라내 줄게요. 대파를 반으로 갈라 주셨으면 대파를 또 반으로 갈라 줄게요. 대파를 사등분으로 갈라내 주셨으면 대파를 얇게 썰어 줄게요. 손질한 대파는 다져진 마늘과 함께 접시에 담아 둘게요. 손질한 마늘과 대파입니다. 이제 양념장을 만들어 줄게요. 설탕 이분의 일 티스푼을 넣어 줄게요. 고춧가루는 일 티스푼을 넣어 줍니다. 참기름을 일 티스푼을 넣어 줍니다. 통깨도 일 티스푼을 넣어 줄게요. 식초는 일 큰술을 넣어 줍니다. 식초를 넣었으면 고추장을 넣어 줄게요. 고추장을 이 큰술을 넣어 줄게요. 고추장을 넣었으면 양념장을 잘 섞어 줍니다. 그냥 천천히 모든 양념이 잘 섞이게끔 숟가락을 이용해서 잘 섞어 주시면 됩니다. 이제 양념장은 다 만들어졌네요. 십 분 동안 소금에 절여진 오이입니다. 오이가 소금에 절여지면서 수분이 빠져나와 있고요. 오이가 꼬들꼬들해졌습니다. 다른 믹싱볼을 준비를 할게요. 소금에 절여진 오이를 두 손으로 물기를 꽉 짜 주어서 수분을 제거해 줍니다. 수분을 제거한 오이는 다른 믹싱볼로 옮겨줍니다. 모든 오이를 두 손으로 이용해서 꽉 짜 주어서 수분을 제거해 주시면 됩니다. 수분을 제거한 오이는 다른 믹싱볼로 옮겨 담을게요. 수분을 제거한 오이물이 이만큼 나오네요. 이제 오이 초무침을 만들 준비를 할게요. 양념장을 오이에 넣어 줄게요. 접시에 있는 양념장도 그냥 오이로 닦아내듯이 양념장을 넣어 주시면 됩니다.
양념장을 넣었으면 잘 버무려 줍니다. 그냥 천천히 모든 양념이 오이에 잘 배이도록 잘 묻혀줍니다. 이제 다 묻혀졌네요. 맛있는 오이 초무침이 완성되었습니다. 오이 초무침은 정말 간단하면서도 맛있게 드실 수 있는 밑반찬입니다. 오이를 소금에 절여서 만들었기 때문에 식감이 꼬들꼬들하고 맛있습니다. 새콤달콤하면서도 입맛을 돋구는 시원한 오이 초무침입니다. 오늘은 오이 초무침을 만들어 봤는데요. 생각보다 엄청 간단하죠? 여러분도 영상을 보시고 한번 드셔보세요. 다음에도 다음 요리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